안녕하십니까, 크레이머 피플 여러분. 크레이머 파리 헤어살롱 대표원장 클라라입니다. 오늘은 2022년 트렌드 컬러 8번째 컬러 하버 블루에 대한 컬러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버 블루의 이미지와 또 쇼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볼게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트렌드 쇼를 보면서 이 blue의 쓰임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버 블루가 green임에도 불구하고 좀 차분하고 안정적인 그러한 느낌을 갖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이 느끼실 땐 어떻습니까? 이러한 느낌들이 이미지의 표현이 잘 되고 있습니까? 세련되고 차분하고 우아한 이미지가 지금 제가 모아놓은 자료들을 보면서도 느껴지시고 있는지 궁금합니다. 고급스러움도 있고요. 그리고 하버의 뜻은 이렇게 영어 사전으로 찾으면은 항구, 항만, 또 피난처, 은식처, 잠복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안정적이고 차분한 느낌을 이 하버 블루의 컬러로 표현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하버 블루가 가지고 있는 컬러의 그 독특함과 개성이 강한 이미지들은 드레스나 룩의 소품 등 또 인테리어에서도 굉장히 개성이 강한 컬러를 표현해주고 있는데요. 이러한 컬러들을 가지고 personal color에 대입을 해서 보자면 겨울 컬러입니다. 하버 블루는. 그래서 조금 더 창백한 피부에 잘 어우러지는 컬러이기도 하죠. 노랑 피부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거예요. Yellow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얼굴에 하버 블루의 컬러는 조금 더 얼굴을 누렇게 뜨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좀 더 창백하게 하거나 누런 스킨을 조금 이렇게 창백한 스킨으로 바꾸는 메이크업을 한 후에 하버 블루 look을 사용하시면 조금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하버 블루는 안전한 공간에 대한 우리의 갈망, 그리고 우리의 일상을 탐색하게 만드는 컬러이기도 하고요. 보시다시피 부드러움과 평온함, 안정감을 느끼게 하는 컬러입니다.
모속 18레벨 이상에서는 표현 시 우아한 그린이 표현이 되고요. 너무 노란기가 있는 모속일 때는 조금 더 녹색이 많이 이렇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좀 탈색이 많이 된 18레벨 이상의 모속에서 하버 블루의 표현이 많이 표현이 될 것입니다. 자, 그럼 모속의 레시피를 가지고 한번 하버 블루의 컬러를 표현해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제품은 사사키 헤어 컬러의 11GR과 또 그 11GR의 그람수에 블루를 50% 정도 첨가하고요. 또 그린을 10% 첨가해서 산화제를 다시 1대1로 믹스해서 모속에 도포하는 과정을 갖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하버 블루를 믹스해서 모속에 표현을 할 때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모속 세 가지 표현을 할 때요. 색상 표현이 전혀 다르게 표현이 됩니다. 모속이 탈색이 18레벨 이상으로 밝게 빠진 부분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하버 블루의 깊고 푸른 그런 블루가 표현이 풍부하게 되고요. 노란기가 있는 모속에서는 조금 더 그 녹색기가 좀 더 많이 표현을 하게끔 되는 그러한 컬러가 당연히 됩니다. 노랑이 플러스가 되니까요. 그리고 아예 자연 모발인 모속에 표현을 했을 때는 반사빛 모속에만 반사빛의 그 블루의 그러한 표현만 되는 것이죠. 그렇게 해서 모속 세 가지를 완성해서 보여주는 자료를 여러분들도 함께 보시고요. 하버블루의 그러한 신비스럽고 우아하고 깊은 그 항구의 그 깊은 그런 바다의 모습을 이 하버블루의 컬러로 표현이 잘 되었는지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헤어 컬러는 컬러만 예뻐서는 아우 예쁘다, 아름답다, 멋지다라는 얘기가 나오기가 어렵습니다. 사람은 뒤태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퍼스널 컬러에서 얼굴의 그 컬러와 또 매치가 잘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퍼스널 컬러로 대입을 했을 때는 겨울 타입의 퍼스널 컬러를 가지고 있는 스킨, 그러한 피부를 하버블루를 매칭을 시켰을 때 베스트한 모습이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잘 숙지해 주시면 조금 더 이 베스트 컬러를 찾아낼 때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.
일반적으로 고객님들께서 저는 이런 blue가 하고 싶어요 라고 해도 얼굴 피부가 너무 노란기가 너무 많은 얼굴에는 하버 블루가 매칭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깨끗한 피부 그리고 조금 더 창백한 피부가 더 아름답게 표현이 됩니다. 영상의 이미지를 보면은 노란 피부에는 겉돕니다. 그리고 이러한 하버 블루가 포인트로 작용을 해서 secret하게 표현을 했을 때는 조금 더 얼굴하고는 매칭이 안 되더라도 어우러지겠지만 full 컬러로 하버 블루를 하거나 그랬을 때는 조금 위험할 수 있다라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크레이머 피플 여러분들과 트렌드 2022년 트렌드 칼라 여덟 번째 칼라 하버 블루 공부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